안녕하세요. 조나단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프로그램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좋은 기회를 얻어서 이번에 프로그램 찍게 된 거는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후속? 아니 이렇게 어떻게 말하면 짝퉁 <laughs> 프로그램 하나를 하게 됐습니다. 이름은 어서와 여기는 처음이지를 하게 됐는데, 기존에 이제 새로 외국에서 처음 온 친구들이 한국에서 겪는 이야기와 다르게 이거는 한국에 오래 살고 한 외국인들이 여행을 가서 이렇게 여러 장면을 이렇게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냥 여행 갔다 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본방사수 해주세요. Coming soon.
그러면 지금
1년, 네, 11년, 네네네. 시간 금방 가거든요. <laughs>
여행을 가면은 이게 남자들끼리 가야 돼.
형이랑 잘 맞아요? 동생들이랑 잘 맞아요?
남자들끼리 가야 돼요? 너무 좋은데?
여자랑 가는 줄 알았어요.
아니요, 저는 사람들과 가는 거라 그게 단정짓진 않았어요.
남자 이렇게 맨날 있지 않았어요. 저는 사람들과 재밌게 노는 곳이라고 생각해서.
남자끼리 여행은 너무 좋아요. 근데 이제 <laughs> 왜 웃어요? 근데 진짜예요.
아니.
우리나라 역사에 관심 많다고.
네네.
예, 여기 같은 경우는 예, 이분이 지금 고종.
아관파천이죠. 고종. 여기는 고종 아들 순종.
아들 순종.
그리고 여기가 영친왕.
영친왕. 일본은 어느 나라에 의해서 개항이 됐어요?
미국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일대 통감이 누군고?
이토 히로부미.
오케이, 와.
책을 일단 보고 궁금한 거는 막 일부러 막 하나씩 찾고.
이렇게 눌려있는 것 같으면 우리가 일본에 빌린 돈이 많으니까 우리가 갚으면은 얘네가 나을 거란 생각으로 이제.
너무 잘한다 생각했던 것보다.
만세
저분은 백범 김구 선생님.
그러면은 안중근 의사. 그 다음에는 이제 유관순 열사, 김대중 대통령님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노무현 대통령.
Good boy.
네, 여러분 오늘은 조금 주위를 좀 어둡게 해서 한번 찍어봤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진짜로 잘 나오고 좀 더 잘생겨. 여기서 또 이제 이빨밖에 안 보여요. 이래버리면 이제 바로 아시죠? 네, 이건 저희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바이. <laughs>